안녕하세요, 벧엘 가족 여러분. 날씨가 정말 시원해졌습니다. 가을이 됐는데요. 이번 가을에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시나요? 저희들이 그 계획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계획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는 남은 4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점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하반기 제자훈련과 사랑방 모임이 25일 주간부터 시작되는데요. 함께 참여해 주시고 등록은 다음에 링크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수요 기도회가 이번 주 수요일 21일 있습니다. 7시 반에 함께 모여서 기도는 주문이 아니다, 이 제목으로 저희들 함께 팀 켈러 목사님의 성숙한 시리즈 기도 공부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장다솔 목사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9월은 행정적으로 1년을 시작하는 달인데요. 저희 교회의 사랑방 행정, 부서 행정 발표를 예배 시간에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임직하시는 안수 집사님들을 환영하기 위한 안수 집사 회의 모임이 오늘 2시에 이스트하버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에제르 여성 예배가 이번 주 수요일 21일 10시에 초동부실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여성 성도님들 함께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주일 25일 정기 4차 재직회가 초동부실에서 2시에 진행됩니다. 많은 재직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27일 화요일 10시에는 사과밭 나들이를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원하시는 모든 어르신들 함께 참여할 수가 있는데요. 문의는 김창윤 목사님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의료사역이 10월 1일 토요일 9시부터 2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지역에 있는 다민족들, 또 보험이 어려우신 한인분들을 위해서 저희 교회 의료진들이 함께 귀하게 섬기는 시간인데요. 정말 다양한 과목들이 오픈되었습니다. 치과, 발치료, 그리고 또 안과, 기본적인 내과까지 진찰과 진료가 함께 진행되는데요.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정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12일 최종현 황보란 성도님 가정에 최루비 이쁜 딸이 태어났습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시간 고영석 전도사님이 우리를 사용하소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